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 많이 마시기로 도전하겠습니다. 물 많이 마시기.
아빠 나른사 오잖아.
일단 5컵 먹도록 하겠습니다. 물 이만큼 채워야 돼. 꽉 채워야 됩니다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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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아. 차가. 아. 이건 반만 채우도록, 아니, 제가 요만큼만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. 아, 그냥 세 컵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도전! 없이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버리지 않고.
<laughs>
아, 못 마시겠다. 아, 다 마셨습니다.
아, 네가 하지, 내가 알아. 저 새끼 또 뭐하냐? 아, 저 진상이야, 저거. 야, 밥은 아무것도 아니야. 내용도 없어. 왜 누가 시청을 하냐? 왜 각을 이상하게 하는 거야?
아! 아! 아, 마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해달라고?
아.
다 마셨습니다. 아.
저 이영이랑 결혼하고 싶습니다. 허락해 주세요.
겸, 빨리.